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을 사랑하는 미주달입니다. 예, 요즘 S&P 500, 그러니까 미국 증시가 나쁘지 않습니다. 이 상태로 계속 올라갈 수 있을까요? 지금 선물 시장은 지금 조금 내려가고 있더라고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미국 주식에 투자함에 있어 이 정도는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서 지금 영상을 제작을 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어저께 회사채 제가 수익률을 보여드렸잖아요. 지금 회사채 수익률이 5%가 넘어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프레드 사이트에서 보는 거는 하루나 이틀 후에 결과값을 나타내 줍니다. 그러면 이 high yield spread, high yield를 회사채 수익률을 좀 더 빨리 볼 수 있는 곳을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예, 그럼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예, 제 S&P 500이 요 며칠 사이에 계속 올라가고 있죠. 여러분들도 뉴스에서 보셔서 잘 아시겠지만 간단하게만 얘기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금리 사이드를 먼저 봐야 되겠죠. 지금 2년물과 10년물은 계속 내려가고 있어요. 지금 3%대로 유지가 되고 있죠. 예, 보시다시피 지금 현재는 지금 보면 예, 2년물은 지금 3%가 넘고요. 지금 10년물은 지금 2.9%가 되죠. 지금 장단기 금리도 역전이 됐어요. 이 부분은 제가 뒤에 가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중요한 건 지금 2년물이 3%예요. 지금 점도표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3.4에서 3.5인데 지금 금리는 3%입니다. 그만큼 차트를 통해서 보자면 금리가 계속 내려가고 있어요. 당연히 성장이 침체가 되면서 중앙은행은 매파적으로 금리를 못 올릴 거라고 생각하면서 위험자산으로 돈이 몰리고 있습니다. 그게 첫 번째 이유고요. 두 번째로는 일단 삼성전자 실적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건 환율인데요. 일단 차트를 통해서 보자면 원화랑 달러를 볼게요. 달러 대 원화를 지금 이거를 보면 이렇게 올라가고 있죠. 원화 대비 달러가 강세죠. 달러가 강세면 원화는 약세잖아요. 그럼 당연히 삼성전자는 수출할 때 용이하겠죠. 그럼 미국 나라의 기업들은 강달러인지 약달러인지 봐야 되겠죠. 달러 인덱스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달러 인덱스를 보면 달러는 강달러입니다. 예. 그쵸? 지금 107이 넘었어요. 이 말 뜻은 실적이 압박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가뜩이나 지금 강달러에다가 지금 인건비라든지 원자재도 올랐죠.
그러면 실적이 더 안 좋을 수도 있고요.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는 기사 내용에서 보면 2분기 실적 전망치를 낮췄습니다. 그러면 지금 마이크로소프트가 이렇게 실적 전망을 낮췄다라는 거는 다다음 주에 빅테크 기업들의 실적이 발표가 되잖아요. 그러면 결론적으로는 실적이 안 좋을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그 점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 세 번째로는 중국의 부양책이죠. 기사 내용에서 보면 중국은 대규모로 경기 부양책에 힘쓰고 있습니다. 그러면 중국이 제조업의 심장이잖아요. 이렇게 되면 당연히 공급 병목 현상이 완화될 수도 있겠죠. 그런 기대감에 증시는 좋았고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거는 중국은 다른 나라와 디커플링 중입니다. 예전에 2015년도에도 미국은 금리를 올리고 중국은 지준율을 인하하면서 자본 유출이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들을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고요. 예, 그리고 일본도 디커플링 중입니다. 가뜩이나 지금 일본은 전 아베 총리가 사망을 했죠. 전 아베 총리는 2012년부터 양적 완화를 주도했던 사람이에요. 그런 분이 사망했다라는 거는 통화 정책이 어느 정도 변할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들어요. 만약에 여기서 조금이라도 변한다면 자본 유출이 심하게 나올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화폐 가치가 더 떨어지면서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좀 더 추후 지켜볼 필요가 있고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미국 주식 투자함에 있어 이런 상황들을 알고 계시면 좀 더 긴 호흡으로 바라보고 투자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더욱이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지금 중앙은행도 긴축하고 있지만 지금 장단기 금리가 계속적으로 역전이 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역전이 되면 저번 시간에 설명했지만 예대마진, 말 그대로 대출금리에서 예금금리를 뺀 게 예대마진이잖아요. 시중은행이 수익성이 떨어지겠죠. 그러면 시중은행도 긴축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들이 매우 불안해 보이기 때문에 설명을 드렸고요. 더욱이 지금 중앙은행은 지금 의사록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중앙은행의 일단 주된 목표는 물가 안정과 성장이죠. 근데 뭐라고 얘기해주고 있냐? 예, 성장이 둔화되더라도 금리 인상 기조를 유지할 필요가 있다라고 얘기해주고 있죠. 그만큼 인플레는 지금 심각한 수준이고요. 지금 경제지표에서 보면 오늘 아마 지금 고용지표가 나올 거예요. 근데 고용지표는 그렇게까지 크게 주가에 영향을 줄 거라고 생각은 안 하고 있고요. 일단 지금 13일 날 소비자 물가 지수가 발표가 되는데 예측치가 지금 8.8%가 나오죠.
아마도 이거보다 더 높아지면 더 매파적으로 갈 가능성도 크겠죠. 그리고 다다음 주에 실적이 발표가 되는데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적 전망이 그렇게까지 좋진 않습니다. 그러면 이런 시기일수록 긴 호흡으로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지금 계속적으로 설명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마지막으로는 하이 일드를 보셔야 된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제가 하이 일드가 5% 넘겼고 지금 5.8%죠. 이거를 좀 더 빨리 볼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프레드 사이트에서는 하루나 이틀 뒤에 나오기 때문에 빨리 볼 수가 없어요. 이거 어디서 봐야 되냐면 사이트는 여기서 보셔야 돼요. 지금 제가 링크는 걸어 놓을 거고요. 이 사이트에서 보시면 H0, A0라고 치시면 되고요. 오늘 날짜를 치시면 됩니다. 그러면 수익률이 여기 나오죠. 지금 수익률이 5.5%입니다. 예, 이 사이트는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활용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링크는 제가 영상 내용에다가 기재를 해 놓을 테니 여러분들도 가입을 해서 무료로 가입을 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지금 제가 전해드린 내용들이 여러분들이 섣불리 투자하는 것보다 좀 더 지켜보시면서 시간을 갖고 투자하시는 게 어떤가 싶어서 영상을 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